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네, 우리가 지난 주일에 혈루병에 걸렸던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었죠. 딸아 안심하렴 하는, 하면서 여인의 병을 고쳐주셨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그래서 이 여인은 고침을 받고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근데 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있을 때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 여인보다 먼저 왔었거든요. 자기 딸이 죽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살려달라고 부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집으로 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여인이 나타난 거거든요. 이 여인을 고쳐주시느라고 시간이 잠깐 delay가 됐었던 거고요. 아빠 입장에서는 애간장이 타는 순간이었었습니다. 빨리 와서 고쳐주시지 않으시면은 딸이 고쳐지지 않을 수도 있는데 지금 빨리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 빨리 와주셔야 되는데 하면서 애간장을 태우고 있었죠. 예수님께 hurry up hurry up 빨리 와주세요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오케이 let's go 하고 함께 가십니다. 네, 그렇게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셨는데 그때 그 집에서 피리 소리가 들리고 사람들이 막 이렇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고 노래 소리가 들립니다. 이게 왜 그랬냐면은 야이로의 딸이 죽어서 장례를 치르고 있었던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사람이 죽으면은 피리를 불기도 하고 사람들이 울면서 그 사람의 죽음을 함께 슬퍼해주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사실에 함께 슬퍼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집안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딸에게 가십니다. 그러더니 딸의 손을 이렇게 꾹 꼭 하고 잡으시더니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라고. 죽어있는 소녀를 향해서 잔다고 표현을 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저 사람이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 하면서 예수님을 비웃습니다. 죽은 사람을 잔다고 표현을 하니까요. 그러더니 예수님께서 딸의 손을 잡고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소녀여 일어나라 라고. 아람어로는 달리다 쿰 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 순간 정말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소녀가 정말로 일어난 겁니다. 딸이 다시 살아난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로 자다가 일어난 것처럼 말이죠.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달리다 쿰 이라고.
여기서 말하는 쿰이라는 단어가 바로 일어나다라는 말입니다. 소녀를 향해서 쿰이라고 외치시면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던 겁니다. 우리의 교회에도 쿰치유센터라는 곳이 있는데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쿰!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 삶의 여러 문제들로 인해 괴로운 나날을 보내고 지쳐 쓰러지고 넘어진 우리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하면서 쿵! 하고 말씀하시면서 넘어져 있고 쓰러져 있고 괴로워하고 있는 우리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가 쓰러지고 죽어가는 것을 결코 원치 않으셨고 그냥 두고 보지 않으셨던 겁니다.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며 쓰러지고 넘어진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은 이렇게 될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우리가 지쳐 쓰러져 있을 그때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쿰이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일으켜 주실 겁니다. 이렇게 우리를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다시 일으켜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 앞에 여러분들의 문제와 어려움들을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은 쿰! 바로 이 소녀를 다시 일으켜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삶의 문제로 괴로워하고 지쳐있고 쓰러져 있는 우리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해서 쿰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힘을 얻고 주님의 은혜로 인한 소망과 은혜와 회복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